안녕하세요 여러분, 테크트리입니다. LG전자의 초경량 노트북인 그램의 이천이십일 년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십일 년형 그램에 대해서 전작 대비 달라진 점, 자세한 스펙과 모델명 보는 법, 그리고 실물 사진 몇 컷을 보여드릴 거예요. 사실 매장에 가서 제품을 좀 자세하게 영상에 담고 전작과의 차이도 영상에 같이 담고 싶었는데 그냥 개인 유튜브 채널 업로드용으로 어, 쓴다고 말씀을 드리고 허락을 받았는데도 한 군데선 중간에 제지를 당하고 한 군데서는 어, 촬영 도중 업자가 아니냐고 좀 이런 <laughs> 말씀을 하셔갖고 어, 저도 눈치가 보여서 뭐 더 이상 촬영을 못하고 사진만 몇 장 찍어왔어요. 요즘 일부 유튜버들 때문에 인식이 안 좋아서인지 뭐 제 채널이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좀 씁쓸한 하루였네요. 자, 아무튼 이미 제품을 받아서 리뷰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떻게 제품을 구했는지 벌써 이렇게 분해까지 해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다른 영상들을 참조해 주시고, 오늘은 구매 전에 알아두면 좋을 전작과 달라진 점, 자세한 스펙, 모델명 보는 법과 실물 사진 몇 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우선 이번 그램은 세 가지 사이즈로 출시가 됐죠. 기존의 십오 점 육 인치를 십육 인치가 대체하면서 십사, 십육, 십칠 인치의 라인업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인치 모델 기준으로 전작과의 차이점을 우선 살펴보면 디스플레이가 변경이 됐죠. 기존의 십육 대 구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십육 대 십 더블유큐엑스제이로 변경이 됐죠. 그리고 색 재현율도 에스알지비 구십육 퍼센트 수준에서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구 퍼센트를 만족하는 수준으로 디스플레이가 우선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리고 하단 베젤이 전작 대비 굉장히 얇아졌고 화면 비율 십육 대 십이기 때문에 위아래로 더 많이 볼 수 있어서 일반적인 작업을 할 때는 자, 이런 부분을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무게가 칠십 그램 정도 소폭 증가했는데 어, 화면 크기가 커진 걸 감안하면 그렇게 유의미한 무게 증가는 아닌 것 같고 여전히 이 크기에서 굉장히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키패드 keystroke가 영 점 일오 밀리미터 정도 늘어나면서 눌렀을 때 좀 더 많이 들어가죠. 작년 제품과 비교하면서 같이 눌러보니까 어, 느낌의 차이가 약간 있었고 키패드 타건은 좀 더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터치패드가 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 커졌다고 하는데 확실히 제품을 처음에 딱 보자마자 터치패드가 커진 게 눈이 확 띄었어요. 터치패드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이건 굉장한 장점인 것 같고 글래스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전히 부드러운 터치감을 갖고 있습니다. 포트 구성에도 변경이 있어요. 기존에는 유에스비 A 타입 세 개와 C 타입 한 개, 여기에 썬더볼트가 있었고 전원 단자가 따로 있었죠. 이번 그램에서는 유에스비 A 타입 두 개와 썬더볼트 두 개가 탑재되면서 이 썬더볼트 단자를 충전도 하기 때문에 디씨 전원 단자가 없어졌습니다. 썬더볼트 단자가 두 개가 생겼기 때문에 뭐 전작과 비교해보면 아무래도 활용성 면에서 좀 더 좋겠죠. 하드웨어 구성을 보면 씨피유가 십 세대에서 십일 세대 타이거 레이크로 변경이 됐고 그에 따라 내장 그래픽도 좀 변경이 있죠. 그러면서 인텔의 이보 인증도 받았고 램과 에스에스디 구성의 차이가 좀 있어요. 기존 그램은 디디알포 램 슬롯 두 개와 에스에스디 슬롯 두 개가 있어서 자유롭게 확장이나 추가가 가능했는데 자, 이번에 램이 엘피디디알포로 변경되면서 onboard 타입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구매하기 전에 내가 램을 팔 기가 사용할지 십육 기가를 사용할지 자, 이 부분을 잘 생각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존 그램이 화이트와 다크 실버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어, 자, 요번에 공개된 걸 보니까 Snow White, Obsidian Black, Quartz Silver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메인보드와 cooling parts 디자인을 새로 한 것으로 보이고, 어, 하단에 보면 공기 흐름을 위한 에어 홀도 추가가 됐죠. 그래서 기존 그램들에서 항상 지적되던 발열 문제가 어, 어느 정도는 좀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물론 요거는 이제 실제품들이 나와서 벤치마크 자료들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자, 아무튼 발열에 관련해서도 기존 제품 대비에는 좀 개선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내부 구조나 외부 디자인이 좀 변경됐기 때문에 좀 요 외에도 뭐 소소한 변경 사항들은 좀 더 있겠지만 전작과 비교해서 주요 변경점들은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번엔 주요 스펙을 살펴볼게요. 화면 크기에 따라 해상도는 다르지만 세 가지 크기 모두 디씨아이 피쓰리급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십사 인치만 일 킬로그램 미만이고 십육, 십칠 인치는 일 킬로그램이 넘고 십육 인치는 이번에 기네스북에 등재됐다고도 하죠. 배터리 역시 전작과 동일하게 십사 인치만 칠십이 와트시, 나머지는 팔십 와트시고 가격은 윈도우 포함 출시가 기준 백구십사만 원에서 이백사십사만 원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온라인을 보면 제품별로 FreeDOS 기준 백오십만 원대에서 백칠십만 원대 정도에 시작을 하고 있네요. 씨피유는 인텔 십일 세대 타이거 레이크 아이 쓰리부터 아이 세븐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 그에 따라 내장 그래픽도 약간 차이가 있죠. 램은 앞서 본 것처럼 온보드 타입의 팔에서 십육 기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저장 장치는 엠 닷 투 슬롯 두 개에 기본 이오육에서 일 테라바이트까지 구성이 되어 있네요. 온라인 가격 기준으로 보면, 어, 동급 제품에서 기존 제품 대비 약 이십만 원 정도 그 이상, 어, 가격이 좀 올랐어요. 자, 지금 의견을 보면 어, 제품이 개선된 것 대비 적당한 가격 인상이다, 아니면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 자, 이렇게 좀 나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자, 어쨌든 가격은 좀 상승이 됐고 그에 맞게 제품도 좀 개선이 많이 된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노트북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스펙을 보는 것도 그렇지만 모델명 때문에 굉장히 헷갈리는 경우가 많죠. 간혹 이 모델명을 확인 안 하고, 어, 내가 구하, 구매하려던 제품이 아니고 다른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제가 봤기 때문에 그램 제품에 대해서 이 모델명 보는 법을 좀 공유해 볼게요. 먼저 맨 앞 숫자 두 자리는 화면 크기를 나타내고 그 다음 알파벳은 제품 종류를 구분해요. G는 그램, T는 투인원 모델, U는 울트라북을 의미하고 지금은 그램을 보기 때문에 전부 G가 들어가겠죠. 여기에 공통적으로 알파벳 하나만 있으면 윈도우 탑재 모델이고 D가 붙어있으면 FreeDOS 모델입니다. 그 다음 숫자와 알파벳은 출시 연도나 제품의 급을 알 수 있는데 이십일 년형 그램은 구십 피를 사용합니다. 참고로 엘지 노트북은 울트라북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칠십 이상이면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급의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모델명이고 뒤에 붙는 게 상세 스펙과 컬러 등을 알 수 있는 세부 모델명이에요. 첫 두 자리는 메인보드나 씨피유, 오에스 등의 구성을 뜻하는데 파생 모델이 나오면 좀 달라질 수도 있지만 지금 공개된 그램은 모두 오에스 탑재 모델인 지에이, FreeDOS 모델인 지엑스를 쓰니 여기는 아직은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 숫자 삼오칠은 아이 쓰리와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을 뜻하고 그 다음 글자가 제품 색상이나 세부 스펙을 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영은 화이트에 램 팔 기가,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고 육이 들어가면 화이트에 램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네요. 파생 모델들이 나올수록 더 복잡해지겠지만 큰 틀은 이 포맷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품 구매 전에 스펙이 헷갈리거나 모델명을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품이 바뀌다 보니까 당연히 사전 예약 사은품도 좀 변경이 있어요. 작년에는 어, 램, 에스에스디, 배터리 교환권도 줬었고 충전기도 줬었던 것 같고, 아무튼 작년에도 사은품을 굉장히 많이 줬었는데, 자, 올해도 사은품의 종류는 많이 있어요. 특이하게 그램박스라는 게 있는데 어, 이게 뭐 하는 거지? 이게 케이스인가? 자, 아무튼 이 그램박스를 시작으로 무선 이어폰 중에 무려 톤프리 무선 이어폰을 제공해주고 키보드와 마우스 세트, 스타벅스 파우치도 주네요. 램은 온보드 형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추가 램은 빠져있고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와 서비스 센터에서 무상 장착할 수 있는 쿠폰을 제공해주고 있어요. 어, 작년 대비 램은 어쩔 수 없지만 배터리 교환권 빠진 게 좀 아쉽고, 대신에 톤프리가 들어왔기 때문에 뭐 무선 이어폰 같이 사용하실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사은품으로 보입니다. 사전 예약 판매는 일월 삼일까지고 일월 십일일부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은품 신청이 가능하니까 자, 이 부분 잘 참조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LG전자의 신제품 이공이일 그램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해봤고요. 신제품이 없었기 때문에 제품 사용기나 성능에 대한 부분을 다룬 건 아니지만 노트북 구매 전에 알아두면 좋을 만한 내용을 좀 다뤄봤어요. 노트북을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좀 구매 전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